안녕하세요. 비트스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 메이저 거래소 중 하나인 바이비트 거래소의 피씨 버전으로 가입하는 방법과 입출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바일 버전 바이비트 사용법이 궁금하신 분께서는 이 영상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물거래는 현물거래와 다르게 양방향 모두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현물거래는 코인의 상승에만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선물거래에서는 코인이 하락할 때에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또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지만 반대로 그만큼 크게 손실이 날 수 있는 게 선물거래입니다. 그리고 선물거래는 포지션에 진입할 때 한 번, 포지션을 종료할 때 또 한 번, 이렇게 총 두 번의 수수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레버리지로 진입한 금액 비율만큼 수수료가 부과되어서 만약 레버리지를 열 배로 진입하신다면 수수료도 열 배를 내야 하고, 또 선물거래에서 짧은 다수의 거래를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수료를 최대한 할인받으셔서 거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영상의 설명란과 댓글창에 바이비트에서 제공하는 최고 할인율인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 가입하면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회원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크롬 브라우저가 오류가 없이 잘 진행이 되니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회원가입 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는 아이디를 입력하는 창입니다. 휴대폰 번호 혹은 이메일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디가 휴대폰 번호나 이메일 주소가 되는 것이므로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패스워드는 영어 대소문자, 특수기호, 그리고 숫자를 포함해서 여덟 자리 이상으로 설정해 주세요. 복잡하기 때문에 메모지에 기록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래 프로모션 코드에 삼일사육삼이 제대로 잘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하고 아래 노란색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인증 절차를 거치시면 바로 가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신원인증과 보안 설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신분증을 촬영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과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이제 바이비트 어플을 다운받아 보겠습니다.
어플에서 아까 가입한 계정으로 로그인해 보겠습니다. 왼쪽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을 누르시고 로그인이 아직 안 된 분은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로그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저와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간단하게 시큐리티 보안 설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시큐리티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핸드폰으로 가입하신 분은 이메일 인증 절차를 해주시고 이메일로 가입하신 분은 아래 모바일 인증 절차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안 설정을 강화하실 분은 구글 등록까지 맞추신다면 입출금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니 여기까지 설정해 주시고 아래에 Face 아이디 활성화까지 하신다면 로그인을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신원 인증하는 방법인데요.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 여기 아래에 보시면 Identity Verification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는 여권으로 인증하시면 신원 인증과 보안 인증이 보다 빠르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여권이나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을 잘 준비하셔서 빛 반사 없이 촬영을 잘 하시고 셀카를 정상적으로 잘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신원인증이 잘 안되는 분들은 지난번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 클릭하셔서 신원인증하는 방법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원인증까지 완료되었다면
이제 업비트에서 바이비트로 자금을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의 경우 업비트에서 바이비트로 백만 원 이상의 자금을 이체할 수 있습니다. 백만 원 이상의 이체를 원하시는 분들은 몇 가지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업비트에 들어가서 여기 보이는 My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개인정보 변경을 누르시면 이렇게 기본 정보가 나오는데요. 바이비트 거래소와 업비트 거래소의 개인정보가 일치해야 합니다. 이름부터 이메일까지 두 거래소가 일치하게 설정해 주시면 백만 원 이상의 자금도 문제없이 입출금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금을 전송해 보겠습니다. 선물 거래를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은 수수료가 저렴한 트론이나 리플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업비트 거래소에서 트론을 구매해 주시고 입출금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까 구매한 트론을 검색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출금 수량을 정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받는 사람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하기 위해 바이비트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서 Asset 버튼을 눌러주시면 지갑 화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스팟 현물 지갑을 눌러서 Deposit 입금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에 티알엑스 트론을 전송할 거기 때문에 여기 티알엑스를 검색해 주시고 버튼을 눌러서 입금 주소를 생성시켜 줍니다. 생성된 입금 주소를 복사해 주시고 업비트로 돌아가서 받는 사람 주소에 입력해 주세요. 버튼에 체크해 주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카카오페이 인증을 해주시면 바이비트로 오 분 안에 전송이 완료될 것입니다. 이제 바이비트에 있는 자금을 업비트로 전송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입출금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지금 위에 나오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제 티알엑스 트론을 다시 바이비트에서 업비트로 출금해 보겠습니다. 이제 바이비트 Asset 지갑에서 스팟을 눌러주시고 여기서 티알엑스 트론을 검색해주세요. Withdraw 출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바이비트에서 업비트로 출금하기 위해서는 지갑 주소 등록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 Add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플러스 Add 버튼을 눌러주시고 전송하실 코인을 검색해주세요. 저희는 트론을 전송할 것이기 때문에 티알엑스를 검색해주세요. 이제 출금 주소에 등록할 업비트 트론 입금 주소를 가져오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입출금에 들어가서 트론을 찾아주시고 그리고 입금 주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생성된 입금 주소를 복사해서 바이비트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 알아보실 수 있게 업비트 트론이라고 작성해 주시면 다음번 출금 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체크하신 다음에 컨펌을 누르면 트론을 업비트로 전송시킬 수 있는 주소가 등록됩니다. 주소 등록 후 다시 Asset을 눌러주시고 Withdraw, 출금 버튼을 눌러주시고 티알엑스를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아까 등록했던 주소가 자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에 출금을 원하는 수량을 입력하고 Submit 버튼을 눌러서 인증을 완료하시면 다음부터는 바로 출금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오 분 정도 기다리면 바이비트에서 업비트로 보낸 트론이 도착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이비트 PC버전 거래소에 가입하는 방법, 신원인증 방법, 입출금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바이비트 PC버전 선물거래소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궁금하거나 어려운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래에 있는 링크로 가입하셔서 꼭 수수료 할인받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모든 자산시장은 이례적으로 가파른 금리 인상으로 세계 거시경제가 위기에 봉착해 있습니다. 현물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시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선물시장을 공부해 각종 정보 공유와 거시경제와 투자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같이 소통하려고 합니다. 선물거래 소통방에 참여하실 분들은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오픈 채팅방 링크 남겨놓을 테니 메시지 보내주시면 오픈 채팅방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선착순으로 삼십 명을 모집하려고 하니 서둘러 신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대한 무료 후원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트스토리였습니다.